안녕하세요, 아버지. <laughs> 아이고, 비가 많이 와서 세상에.
어, 안에서 머리 실이 들어야 돼.
아, 네네네.
고정됐고. 진짜로. 여기 끊어야 되고, 저 안에 있어.
오늘 아, 하우스 별일 없나 몰라. 이게 이렇게 태풍이 와서 어쩔까? 아이고, 어머니 어디 계시는 거야? 엄마야, 핸드폰 주웠다. 아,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중간중간 바구니에 이렇게 하우스 거는 따시는구나, 세상에. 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 양주에 왔습니다. 으. 아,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되는구나. 밖에 게 너무 좋은데, 밖에. 여기는 지금 하우스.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서 촬영하는 게 맞아.
그러니 힘드셔서 뭐 고추 따고 나면 아무것도 못 하신다고 하시는 게. 아유, 아버지, 밖에, 밖에 여기 거는 지금 일단 하우스.
응.
밖에 노지 거를 한번 보여드려야 돼. 여기도 너무 잘 됐지만은 노지 거를 봐야 정말. 아유, 이렇게 태풍이 오고 이러는데 아버지 여기 하우스 어떻게 해야 돼? 괜찮을까? 우리 태풍 동안?
네, 됐어요. 이 연동이라 됐어요.
지금까지 막 저쪽에 막 뿌리고 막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지질 때 고정시키려고.
그 노지, 하우스도 하우스지만 지금 노지가 걱정이네, 참.
어, 노지가 없군요.
괜찮을까?
괜찮아요.
해마다 괜찮았던 거잖아, 해마다.
예, 하나도 괜찮아요.
<laughs> 염려돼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쭉 붙여주는 거예요. 붙여주는.
네, 여기도 여기고 저쪽 밖에 노지를 비가 와서 원 군데 또 왔는데 오늘 이렇게 너무 많이 열렸어요.
와, 지난번에
<laughs> 아, 이렇게 세상에 크고 농사가 잘 됐으니 고추 농사. 아이고, 진짜 언제 다 딴대요. 이 어르신들 참 걱정이네. 그러니 비 오는 날까지 이렇게 지금 태풍 온다고 난리인데.
제가 사진을 못 찍어서 이걸 어떻게 찍어야 해. 이렇게 기가 막히게 열린 거를. 오늘 저희 팔월 십일인데 오늘 두물 고추 따기로 해가지고 새벽 다섯 시부터 작업을 한다고 아버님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비가 와도 하우스를 따면 되니까 비가 <laughs> 와도 예상대로 진행한다고 그랬는데 예상대로 진행이 안 됐습니다.
응.
지금 태풍이 오니까, 그쵸?
태풍이.
태풍이 와서 단둘이 하기 바빠갖고 우리가 지금 태풍을 잘 피해 가려면 단둘이 하시기 바쁘고, 그래서 두물고추 따는 거는 다음 주 월요일날 십사일날 십사일로 연기됐습니다.
예. 예, 월요일 날. 예, 예.
그래서 고추 시세도 정확한 시세 지금 태풍 간 다음에 잡히겠죠?
예. 지금 아마 대충 다 안 나왔을 거예요.
다 안 나왔어. 아버지 저 어제 장날 갔다 왔거든.
예. 예.
충청도 장날. 들쑥날쑥하고 다 지금 네네 그런 상황입니다.
들수죠, 뭐. 예.
저희뿐이 아니라. 그래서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 다음 주, 다음 주도 되면 정확히 나오긴 해요.
예, 다음 주는 정확해요.
어, 그래서 엄니들 진짜 지금 내일만 대기를 십일 일부터 사전 접수한다 그래서 다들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선 사전 접수는 받겠습니다.
음,
접수만. 그래서 접수로만 해놓고 이제 정확한 올 고춧가루 시세가 나오면 그때 제가 이제 단체 메시지를 하든 다시 업로드를 하면 그때는 이제 입금순으로 해갖고 본격적인 접수가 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그래서 오늘 지금 두물고추 따고 영상 올라갈 줄 알고 기다리고들 계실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현장에 뛰어왔어요.
남보다, 남보다 더 받아주고, 더 받아도 안 되고, 막 그러니까.
어, 시세 따라가야 되죠. 더 받아도 안 되고.
예, 예.
그쵸.
정말, 그, 평균적으로 들어요.
맞아요. 거기서 거기요.
평균. 하나에 천 원이고, 그 포함해야 되니까.
맞아. 빻는 싹이랑 뭐 이런 거.
아, 또 따면은 씨 빠지고 그러면 근수가 줄어.
근수 주니까 또.
예.
그래서 그게
그래서, 주팅 열 근 파도 고춧가루 열 근 쳐야 되니까.
아, 맞아, 아버님. 그게 참, 한 근이 그러니까는 육백 그램 한 근 쳐주는 데가 있고 씨 빼고 못 빼서 사백 그램 한 근 쳐주는 데가 있고 그런 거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귀여워. 근데 아유, 오늘 그래서 엄니들 오늘 기다리고 계셨던 엄니들 정말 지금 상황이 이러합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 지금 비바람에 지금 태풍이 몰아닥치는데 오늘 제가 여기도 오면 안 되는데 지금 상황을 전달을 드려야 돼서 일단은 왔습니다. 와서 지금 어, 저희가 다음 주 돼야 정확한 시세가 나오는데 그게 아버님 근데 다음 주에는 고추, 건고추 시세 아니요? 그 고춧가루 시세도 그때 나와요?
고춧가루 시세가 나와.
아.
어, 고추 이제 빻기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제 뭐 물고추나 건고추들 문의 많으신데 제가 물고추, 건고추는 손대지 않습니다. 그냥 고추 가루만 하는 걸로 지금 밭에서부터 바로 가져가시고 싶으시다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지금까지는 어차피 아버님 계속 꾸준히 가져가시는 분들 거 빼고는 지금 따로 뺄 게 없으신 거잖아요.
예, 천 원 안 돼.
그러니까 저희가 따로 빼드릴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 문의로는 이제 연락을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농가에 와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전화 받고 대처하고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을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여건과 상황이 못 됩니다. 작업하시기에 너무 분주하시고 힘드시기 때문에. 그래서 괜히 저는 도우려고 이렇게 방송을 내보냈다가 민폐를 드리면 안 되니까 위치를 주소를 가르쳐줘라를 제가 가르쳐드리기 <laughs> 싫어서가 아니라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오셔봐야. 예, 작업에 방해만 되시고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여기서 또 바로 가져가실 수도 없고 숙성 과정을 거쳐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미 다 뭐 이십 년, 삼십 년 전부터 꾸준히 하시던 분들이 다 가져가시기 때문에 의미가 없답니다. 그렇게 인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 좀 보여주세요, 선생님. 그 왜 이렇게 고추 하나 어떻게 이렇게 커서, 아, 이렇게 거뭇거뭇한 거, 예, 조금 더, 하루만 더 줄걸.
예, 하루 더 숙성돼.
<laughs> 와, 진짜 엄청 잘 됐어요. 이런 애들이 이제 다 이렇게 된 거 따갖고서는 이제 하면은 고추가 진한 적색이 나오는 게 이렇게 된 거 땄을 때 그랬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럼 약간 선홍색 빛이 나는 것들이 좋은 거네.
예. 한 이, 삼 일 숙성시켜버려요.
그리고 숙성하면서는 이제 어차피 요게 다, 어, 제대로 이제 완전히 익어지고.
예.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는 고추 가루로만, 음, 주문을 고추 가루로만 받고 최소 열 근 단위입니다.
서울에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은 양을 확보를 못했기 때문에, 어, 그 양만큼 이제 그 놓치실까 봐서 미리 접수해달라고 그러고 전화들 많이 주셨는데, 그래서 그분들 일단은 사전 접수 내일 워-, 원래 하기로 한 날짜에 사전 접수는 하겠습니다. 하고 시세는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뭐 입금을 받을 수가 없고요. 시세 다음 주에 나오면 지금 태풍이 지나가 봐야 어디 농가나 지금 다 그렇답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팔월 십오일 되잖아요? 어.
네.
우리가 값을 딱 정하잖아.
네.
정하면은, 정하면은 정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시세는 우리가 안 따져.
어.
그, 예, 딱 그냥.
아, 딱 시세가 나오면 그러면 이제 아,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우리는 그때 나오면 또 상황에 따라 올라가더라도 저희는 그 가격에 간다.
딴 사람들 올려도 받고 막 그러는데 우리는 안 그래. 한 길로 나가버리는 거야. 똑같아, 가격. 예. 올려받고 내려받고 안 그래.
네네. 그러니까 그런데 그래 봐야 거기서 거기고, 중요한 거는 정말 다른 거 안 섞고 첫물, 끝물 안 섞고 중국산 안 섞고 씨 많이 안 섞고 <laughs> 제대로 믿고 제대로 정말 두물 세물만 제대로 작업한 거냐가 팩트야.
예. 예, 예. 예, 예. 음, 좋지. 예,
그게 중요한 거지. 지금 뭐 시세 일, 이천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야 시세는 다 똑같은 거니까 그 지역별로의 차이입니다. 그쵸. 어느 지역이냐의 차이지 이 지역에서 형성되면 그걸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에서 이제 얼마만큼 썩은 거, 뭐한 거, 안 좋은 거, 속에 곰팡난 거, 농사를 제대로도 이제 재배도 해야 되지만 건조 과정도 중요하고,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말려가지고 얼마만큼 제대로 된 거, 수확한 거를 가지고 믿을 수 있게 또 빻는 과정에서도 너무 중요하고요. 그거를 이제 하냐의 차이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전 예약하시고 시세 나오면은 선택은 하시겠지만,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제가 자신 있게, 제가 속으면 속았지 <laughs> 제가 속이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 보여드리면서 또 두물째 이제 다음 주 월요일로 연기됐습니다만 다음 주 월요일이면 십사 일이지 아버지?
십사 일.
예, 십사 일 날 그때 이제 두물 따고 또 세물 따서 저희 두물 세물로만 작업하는 고춧가루이고, 제가 방앗간까지 직접 여기 어머님과 같이 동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말씀하셨어요. 방앗간 가서 한눈 한번 안 팔고 꼼짝 않고 앉아 계신다고. <laughs> 그래서 저도 옆에 가서 같이 꼼짝 않고 앉아 있기로 <laughs> 그렇게 해서 작업한 거 정말 제대로 농사 진 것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또 우리가 얼마만큼 확실하게 마지막까지 확실하게 해서 과정을 다 제대로 해가지고 전달을 드리도록 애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믿고 사실 수 있게끔 정말 믿고 사야 되는 거지. 그 건조 과정이나 뭐 방아 찢는 과정, 그 다음에 근수 장난치지. 근수야 뭐 어머님들이 받아보시면 재보면 다 나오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정말 좋은 거 제대로 잘 샀다. 그거를 어머니들이 직접 확인하러 다니실 수가 없으니까 제가 그 역할을 대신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발로 뛰어가면서 직접 보고 확인해서 전달을 드리는 거니까 저 믿고 잠시 기다려 주시면 이제 또 진행하는 과정 계속해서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상품 비교해 보시고 또 시가 확인해 보시고, 이게 뭐 지역에서 나오는 것들이 다 유명한 것도 이유가 있겠죠. 그 이제 기후가 계속 변화되면서 이제 지역별로의 그런 특산품들도 바뀌기도 하는데, 이번에 저희가 다음 주로 그래서 연기됐다라는 거 안내 다시 한번 드리고, 내일부터 접수는 받기 시작하겠습니다. 사전 접수 그냥 원래 예상 예고 나갔던 대로 접수만 받고 입금은 시세 나오면 그때 일괄적으로 다시 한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버지, 그럼 우리가 대략 제가 여기 기존에 또 중요한 거는 여기 아버님 댁이 원체 유명하셔갖고 기존에 단골들이 가져가시는 분들이 늘 있으시잖아요.
늘 있죠. 나 가져가도, 예, 가져가도 뭐 이천 근이고 삼천 근이고, 우리가 여기서 뭐 고추 나가잖아요.
그 제가 뭐 안 나가서 제가 해드리는 데가 아니에요. 네.
나가면 우리는 그 사람들한테 이제 보편적으로 가면 우리는 네 몰, 다섯 몰을 줘버려. 그리고 지금 여기 단골들. 그 사람들은 두물, 세 몰을 원하진 않아요.
네네.
왜냐면 값이 올라가는 이게 때는, 값이 올라갈 때는 두물, 세 몰을 원하지 않아요.
아. 음.
이게
그러면 두물세물 말고는 그럼 뭘 원해요, 그분들은?
이제 만물고추, 끝물고추들 많이 사먹어요. 시골에서도.
아, 왜냐면 그때가 이제 가격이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예, 예, 싸게 살 수 있어요.
어, 진짜요? 아, 그것만 또 따로 그렇게 챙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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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많아요.
아, 그래요? 몰랐네. 내가 하수네. 두물세물만 잡는 게 오히려.
예.
<laughs> 가격 때문에 어차피 다 알고 믿고 먹으니까.
근데 이제, 예, 물, 다섯 물, 만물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만물은 뭐예요?
끝물.
끝물.
예. 끝물이 고추가 더 좋아.
근데 끝물은 아무래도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실상. 근수가 덜 나야지, 이제 같은, 근수가, 근데 우리는 같은 육백 그램을 주니까.
예. 아.
덜 나야지.
그러니까 일부러 아시, 그게 아버님에 대한 신뢰가 있으니까 이, 여기 농가에서 나오는 거는 좋다는 걸 아니까 가격이 싼 거를 끝물 첫물 안 가져가니까 그걸 잡으시는 거네.
그렇지. 예, 예, 예.
어, 그럼 나도 그런 거 잡을까? 두물세물은 일단 좋아하시는 분들이 찾으시니까 이렇게 내보내고, 진짜 믿고 딱 여기 게 괜찮다 하는 것들은 딱 그 농가를 알고 하면은 그게 믿을 수 있으면.
그렇지. 두물, 세물 찾는 사람들은 그거만 찾아요. 예, 예. 두물, 세물 찾고, 이제 또 세물에서 네물, 끝물 찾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아버님이 딱 그분들 때문에 첫물 안 내보낸다는 거구나.
예, 예.
어차피 가져가는 사람 따로 있으니까.
예, 따로. 근데 가져가는 사람들이,
어쩐지 내가 두물세물 잡는다 그래도 딱 주시길래 나는 아하. <laughs>
우리들 작년에 한 삼천 근을 냈는데, 예, 삼천 근을 냈는데 다 가져가.
삼천근 하셨어? 다 가져가셨어?
없어서 못 하고.
어, 진짜. 그러니까요. 여기 농가가 지금 없어서 못 파는 데라서 제가 뭐 이거를 뭐 돈 받고 해주고 이런 데도 아니에요. 여러분, 엄니들.
아니, 기본적으로, 이게 두물, 세물을 값이 나오면은, 그 공통점 값이 나오잖아.
그래서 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네.
그럼 우리가 따서 이렇게 다 해서, 어,
빗소리 때문에 아버님 목소리 다 제가 빨리 마이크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어, 그거를 하면은, 원래 두물, 세물고추가 좋지. 맛도 좋고, 어, 당도도 나고, 다 좋고.
그러니까. 맞아. 세물고추가 더 나은 것 같아.
집 음식에도 뭐 맛이 쌀이 잘 나오고 맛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그래도 두물세물 일단은 두물세물로 해서 하고, 제가 끝물이나 이런 것들은 내년에 테스트를 좀 해보고, 작년에 아니 작년이 아니라 이, 삼 년 전에는 끝물 가져다가 제가 해봤는데 이쪽 지역 거는 또 안 해봐서 그, 그때는 전라도 지역 거였고 요번에 이거 가지고 그러면 두물세물로만 해서 일단은 해가지고 제가 천 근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어, 어, 어. 여기 좋아요. 아, 천근, 천근은 한 천 근 정도 하고, 나머지는 내가 이제 여기 또 주위에서 한 이, 한 이천 근 팔고, 또 주위에서 흙물 갖다가 또 뭐 한, 또 한 천 근만 했으면,
네. 가져가시고. 아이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여기.
그래도 한 삼, 사천 근 나올 거야, 아마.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저, 여기가 이제 빗소리 때문에 잘 들릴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일단은 저 안쪽으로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어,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하우스 안에 있어서 지금 태풍이 오고 있어서 소리가 지금 잡음이 많을 것 같아서.
잡음이 많아요. 비 때문에.
예, 그쵸.
예.
지금 들으시는 분들 너무 답답하실 것 같아.
뭐 싹싹 소리 괜찮아요.
예.
싹싹. 뭐,
노지거 한번 보고 가야지. 그래도 여기까지.
예.
아, 이거 태풍 잘 지나가야 될 텐데 큰일 났네. 하우스 단돌이 잘 하신 게 아버지?
예, 예.
보험도 들으셨슈?
아니, 안 그렇고.
보험 안 들으셨어? 아니 왜?
해마다 괜찮으니까.
아, 해마다 괜찮으셔서?
예.
아이고, 저 곰돌이 <laughs> 비둘기 쫓는 허수아비 곰돌이 효과 톡톡 있답니다. 누가 보면 곰돌이 장사하는 줄 알겠네 나. <laughs> 신기해요. 제가 효과가 있다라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저 오늘 태풍 와갖고 난리가 났는데 여기 지금 고추밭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물 딴다라고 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 십사 일로 연기됐습니다. <laughs> 도저히 오늘 태풍 몰려와갖고 지금 딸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노지고추 이렇게 다닥다닥다닥 진짜 아이고 아이고 정말 아버님 농사 짓느라고 이렇게 애쓰셨는데 이거 태풍이 얼마나 또 조마조마하실까. 네. 이거 위에 쪽은 이제 아래쪽부터 이렇게 따고 올라오는 거구나. 빗소리 때문에 많이 시끄러우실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는 아이고 해 좋은 날 이거를 싹 보여드리려고 오늘 맘 먹고 그날 대충 보여드리고 제대로 된 거를 그냥 딱 오늘 자랑해야지 했는데 오늘 딱 비가 와가지고 <laughs> 정말 잘도 비껴다니네. 아 진짜 이렇게 농사 너무 잘 지어놓으셔가지고 딱 자랑하고 싶었는데 새빨갛게 익은 것들 비가 와서 많이 못 보여드리고 또다시 다음 주 월요일 날. 근데 태풍이 잘 지나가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지금. 네, 진짜 썩은 거 없이 탄저병 없이 농사 잘 지어 놓으셨어요. 고추 박사님께서. 아버님 여기가 행정구역상으로는 양주여갖고 저는 내비 찍고 올 때 양주라고 그랬는데 엄니가 어제 그러시대.
양주시.
여기가 양주가 아니라 어디라고?
아, 임진은 좀 더 가야 되는데, 양주시 찍어야 돼.
양주시죠. 어쨌건 양주시고 임진강이 가까워요 여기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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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양주. 예, 예, 가깝지. 한 십오 분 정도 되니까.
잠깐만, 임진강이면 북한 아니요?
그치. 근데 그- 거기서 조금 더 들어가야지.
어. 그러니까 여기 끝자락이라서 이제 저기구나.
어,
이렇게 뭐가 내가 큰 빌딩도 없고 산도 없고 뭔가 이렇게 딱 끊어지는 느낌이 그래서 그랬구나.
음.
아, 여기 공기 좋습니다. 물도 좋고 지하수에 물도 좋고 공기도 좋고 해도 좋고. 와, 진짜 탄탄해요. 탄탄하고 저 애가 새 못 오게 잘 지키고 있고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오늘 지금 가격 시세 나올 때를 지금 눈 빠지게 기다리는 엄니들 영상 업로드 되자마자 전화가 <laughs> 빗발쳤습니다. 놓치기 전에 내 거 먼저 접수 좀 해달라고 그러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제가 십일 일 날 다시 다 전화하시라고 일단은 다 못했어요. 누군 해드리고 누군 안 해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많은 양을 확보를 못하고 이 아버님 댁에는 원체 해마다 가져가시는 분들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없어서 못 파는 곳이라서 제가 많이 확보를 못하니까 천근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선착순으로 접수는 우선 받아놓고 시세는 다음 주에, 지금 태풍 지나고 제가 장날 나가봐도 그렇고 어디나 지금 시세가 안 나와서 들쑥날쑥 하니까 저희 뭐 시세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다음 주에 시세 나오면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입금은 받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 샘을 따고 아버지 건조하고 이제 고춧가루로 나오게 된다 하면은 어느 시점일까?
예. 이달 말이면 다 끝나죠.
이달 말이면은 고춧가루까지가?
정식으로. 어, 어,
건조해서 빻아서 나오는 것까지 가요?
어, 이달 말.
어, 그럼 구월 안에 된다는 거네.
구월 초반 밑에는 천근이고 천오백 근이고 그냥 들어가지.
거의 구월 초? 구월 초? 어, 그래요.
이게 건조, 이게 따는 것도 그렇지만 건조 문제거든. 건조가 지금 내일 모레 따는 게 여기서 전부 다 토탈 합쳐가지고 한 오십 가마를 따야 되거든.
그렇죠. 건조가.
하우스 노지거가.
어,
오십 가마를 따야 되는데, 두 물째가. 그럼 세 물째도 또 오십 가마가 또 나와.
네네.
더 나와.
어,
세 물째는.
다 해서 저는 두물, 세물을 같이 작업을 해야 하니까 구월 초로 봐야겠다.
어, 그러면 백 가마거든.
일단 넉넉 잡고 제대로 건조하고 볕 좋을 때 제대로 해야 이게 속에 골치 않아야 되니까.
어, 어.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 더 신경을 써서 관리를 철두철미하게 제가 아버님, 어머님과 함께 계속 뛰어가면서 관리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백 가마면은 천물 단위가 한 두 물, 세 물째 해가지고 건수가 고춧가루로 한 천칠백 건 나온다는 거거든.
두물세물.
어.
어, 그래요. 아무튼 아유, 제가 이거를 딱 이, 이렇게 해서 업로드를 하고 났더니 제가 신경이 쓰여갖고 태풍 온다니까 이거 하우스는 괜찮나 밖에는 괜찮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하우스는 문제가 없는데, 노지가, 노지가.
오히려 아버님은 노지 걱정하시는구나. 남들은 하우스 날라갈까봐 걱정하시던데.
여기는 태풍에도 바람이 이렇게 세질 않으니까.
어, 아, 그러니까요.
이게 태풍이 세면 이게 자빠지거든.
잘 피해가야 될 텐데.
어, 근데 올해는, 올해는 지주대를 튼튼한 거라 가지고, 이게 자빠지는 건 없을 거야, 이제.
음, 아, 튼튼하게 딱 묶어 놓으셔서?
어, 휘둘러 놓으면 이제 예를 들어 쇼크를 입어. 스트레스를 입어.
아,
휘둘러 놓으니까. 그러면 위에서 고추가 캐지면 꼬부라져.
어,
스트레스 입으면.
아, 어쨌건 뭐 해마다 겪은 일이시니까 대비를 또 철두철미하게 오늘 그 대비를 하셔야 해서 두물 고추 따는 거는 다음 주 월요일로 미뤄졌고 오늘은 지금 요 장비 점검하고 태풍이 무사히 잘 지나가도록 지금 단도리 하고 계십니다.
음. 음. 오늘 날 잡아서 따지도 못했고, 오늘 날 잡아서 따지도 못했고, 어차피 연작이야.
네.
그래서 연착시켜 그러고 태풍 온다 그래가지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비, 그냥 비였으면 작업을 하실 생각이어서 그렇게 영상을 내보냈었는데 뭐 태풍이 오니까 오늘은 뭐 어쩔 수가 없고.
음. 예.
그래서 저희 이제 밭에 와서 상황을 저도 궁금하고 저도 걱정이 되고 이제는 내가 잡아놓으니까 이렇게 되네. 그러니 어머님 아버님 마음은 어, 오죽하실까. <laughs> 저도, 저도 잡아놓고 나니까 이렇게 심란해서 뛰어오게 되는데.
고추 못 따면 답답해.
그쵸. 답답하시죠.
음.
세상에들 농가 이게 지금 다 우리나라 농가가 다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 아니야.
고추 못 따면 잠이 안 오는데, 뭐.
<gasps> 그렇구나. 잠도 못 주무시는구나.
음.
그러니까 오늘도 못 쉬시고 이렇게 다 밭에 나와 계시는구나.
오늘 아침 새벽 세 시에 깨서, 아, 막 이거 생각나. 비 오면 안 되는데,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 농사가 어이, 정말 그렇게 해서 막 이렇게 일구시는 거구나. 노심초사 정말. 내내 신경 쓰이시겠네, 내내. 저도 그, 저도 지금 그 <laughs> 마음이라서. 아이고, 이거 괜찮나. 근데 아버님 원체 뭐 이제 박사님이시니까 뭐 태풍이 올해만 온 것도 아니고.
근데 해마다 겪어요.
그러니까 그러겠거니 하면서도 그래도 또 걱정이 되니까 그래도 또 무사히 잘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저는 그러면 월요일 날 다시 뛰어오겠습니다.
음.
월요일 날 새, 새벽부터 작업하시는 거죠.
예, 여섯 시부터 작업 들어가요.
그럼 그 안에 또 이변이 있으면 저희가 또 공지를 드리고 그 안에 해가 들면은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 또 한번 올 수 있으면 상황 봐서 또 뛰어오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제가 여기가 빗소리 때문에 시끄러우니까 조금 들어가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하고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하우스 안이라서 조금 지금 태풍이 오니까 빗소리 때문에 시끄럽습니다만은 어쨌건 지금 오늘 두물고추 딴다고 공지가 나갔는데 태풍 때문에 미뤄졌습니다. 미뤄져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 십사 일이죠 아버지?
예, 쉽죠.
십사 일 날 두물고추 따게 됐고 시세도 다음 주에 그래서 태풍 간 다음에 나온다 하니까요. 우선은, 어, 저희가 약속한 대로 내일부터 사전 접수는 받겠습니다. 접수만 받고 입금은 받지 않고 입금은 이제 시세 나오면 그때 다시 공지 드리는 걸로 하고 저희는 이제 두물세물로만 해서 좋은 고추를 믿고 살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씨 빼서 제가 방앗간까지 직접 어머님과 동행을 해서 다 작업하고 얼마만큼 잘 재배를 했고 또 얼마만큼 잘 건조를 해서 속에 곰팡이 나지 않고 썩지 않게 잘 건조를 해서 빻냐이죠. 그 과정을 제가 다 하나하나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품으로 일단은 좋은 제품으로 저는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올해는 좋은 고추, 명품, 그야말로 명품 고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장에서 태풍이 이제 무사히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저는 접수를 저희 고춧가루로 씨 빼고 육백 그램 한 근입니다. 아니 아니 육백 그램 한 근 맞죠? 육백 그램 한 근이고 열 근, 최소 열 근 단위로 주문 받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번호 아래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이제 접수 시작은 해서 천 근입니다. 자, 선착순으로 천 근 접수 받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시 두물 고추 따는 날 와서 다시 한번 노지고추 너무 예쁘게 잘 달렸고 지금 하우스라서 조금 이제 이렇지만은 해를 덜 봤으니까 밖에 노지고추도 너무 잘 돼 있어요. 두물고추 딸 때 다시 한번 업로드 하겠습니다.